요즘 안전에 대한 지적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항공 분야를 비롯해 교통, 건설 등 모든 분야의 안전관리를 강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공공주택 공급 확대하고 또 민생법안 처리를 위해 국회 협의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기자들을 만나 주요 정책 추진 현황을 밝혔습니다. 먼저 최근 잇따른 항공기 사고에 대한 후속 조치와 관련해 항공사들이 올해 400명 이상의 정비 인력을 충원하고 안전 투자도 확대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4월까지 항공안전 전반에 대한 근본적인 쇄신책을 담은 항공안전 혁신 방안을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항공뿐 아니라 교통과 건설 분야 안전도 강화합니다. 이달 중으로 전기차 화재 안전관리를 위한 배터리 인증제와 이력관리제, 실명제가 연이어 시행될 예정이고 특히 지나치게 높은 합격률로 실효성 논란이 있는 고령 운수 종사자의 자격유지 검사의 경우 제도 개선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건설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사망사고의 절반을 차지하는 추락사고를 막기 위한 안전대책도 이달 말 발표할 예정입니다. 박 장관은 부동산 시장과 관련해서 올해도 주택공급 규모를 늘리기 위해 신축 매입 임대 등 공공의 공급 물량을 확대하고 늘고 있는 지방 미분양 주택 감축을 위해 적극적인 재정 집행과 기존에 발표한 세제 금융대책을 차질 없이 추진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본격적인 추진에 나선 철도 지하화 사업의 경우 1차 사업 신청 지자체와 사업 구간과 사업비 부담 방식에 대해 논의 중이라면서 협의가 완료된 사업은 다음 달 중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다음 달 말까지 전국 고속도로의 약 5,200km 구간을 자율주행 시범 운행지구로 추가로 지정해 고속 장거리 실증 기반을 다질 방침입니다. 또 올해 사회 간접 자본 분야 예산의 70%에 달하는 12조 5천억 원을 상반기 안으로 집행할 수 있도록 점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1차 사업 참여는 각 대에 제출한 건설 외교와 인공지원 정비 차질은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앙선 안동면세와 88 대책 등 정부가 발표한
박 장관은 재건축 촉진법과 민간 임대주택법 등 주요 민생 분야 법안들이 이달 국회에서 처리될 수 있도록 국회 협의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KTV 이리나입니다.